이야, 돼지가 이렇게 수납이 되는구나. 어, 너가 어제 누나 보고 아프다며. 그러니까 아프다며. 되게 귀엽다. 얘는 정말 이머전시인데 지금 <laughs> 미치겠지. <laughs> 일로 와 그냥. 거기 있을 거야? 에이그. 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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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랬어, 이로야. 도망갈 거야? 아무것도 안 해. 응, 아무것도 안 해. 이제 다 했어. 갔다 왔잖아. <clears throat> 갔다 왔잖아. 음, 아이고, 아이고. 물 마셔가서. 어, 그랬어. 힘들었어. 세상에. 이로 힘들어서 어떡해. 음. 이로야. 너한테 안 가. 응, 누워서 쉬어, 이로. 아이고, 더워, 아이고, 더워. 누나 안 돼. 우리 이로 오야 갔다 왔어? 그래갖고 막 힘들어가지고 누나 버리고 어디 가고 싶은데 너무 더워서 또 힘들어가지고 또 못 갔어. 근데 눈도 다 낫고 그래야지. 응? 배 아야한 것도 낫고 그래야지. 옳지, 옳지. 음, 큰 병 아니래. 근데 그만 먹으래. 우리 이로 그만 먹어. 알았지? 좀 시원하게 푹 쉬고 있어. 그래.